중국이 예전에 비해 점점 규모가 커지고 영향력도 커졌다는 사실, 여러분도 느끼셨나요? 이제는 국제적인 일을 할 때면 중국과 함께 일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다가가기 전 중국이 싫어하는 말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고 주의해야 하며 다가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이러한 것들에 대해 알려주고 있는 중국이 싫어하는 말이라는 책입니다. 첫 번째, 홍콩, 대만, 그리고 소수민족. 이천십육 년 초 걸그룹 트와이스의 대만 출신 멤버 쯔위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대만 국기를 들어 중국의 많은 네티즌들이 발끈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쯔위는 하나의 중국이라는 사과문을 읽으며 사과를 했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이 대만 참가자 라이관린이 사전 프로모션으로 자필 편지를 썼는데 이때 자신을 중국 대만에서 온 라이관린이라고 소개하여 많은 대만 국민들이 분노했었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그저 사소한 일 같지만 왜 중국과 대만 사람들은 크게 분노한 것일까요? 홍콩과 마카오는 각각 천구백구십칠 년과 천구백구십구 년에 중국으로 속하게 되었습니다. 즉 중국은 국가명이고 홍콩, 대만, 그리고 마카오는 지역 이름이라는 말이지요. 그런데 중국과 홍콩, 대만, 그리고 마카오를 동일선상에 쓰게 되면 이들은 중국과 같은 국가명이 됩니다. 그래서 중국인들은 이러한 표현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소한 차이는 기업의 경우 경제적인 타격을 얻을 수도 있어 주의해야 하는데요. 그럼 이러한 나라와 지역을 같이 부를 때에는 어떻게 불러야 할까요? 중국과 홍콩 또는 마카오를 같이 언급해야 할 경우에는 중국과 홍콩 또는 마카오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내지와 홍콩 또는 마카오라고 부르는 것이 옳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과 대만을 같이 언급해야 할 경우에는 중국과 대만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대륙과 대만이라고 부르는 것이 올바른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말한 라이관린의 예시와 같이 대만을 독립적으로 부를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국제적인 외교 무대가 아닌 이상 사실 대만을 대만이라고 불러도 무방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만 유명인이 공식으로 자신의 출처를 밝힐 때에는 주의를 해야 하는데, 비록 대만에서는 굴욕적으로도 느껴질 수도 있지만 나는 중국 대만에서 왔다 라는 표현이 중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가 듣기에 가장 적절한 표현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톈안먼 사건. 톈안먼 사건은 중국인들이 공적인 장소에서 입 밖으로 꺼낼 수 없는 금기어 중 하나입니다. 마오쩌둥 사망 후 실질적인 지도자로 떠오른 덩샤오핑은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개혁개방을 실시합니다. 이로 인해 사회 분위기가 비교적 자유로워졌고 많은 사람들이 점차 민주화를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개혁 성향이었던 후야오바 총서기는 학생들을 설득하는 행동을 하기 시작했지만 결국 강경 진압을 원하던 보수파에게 찍혀 자리에 물러나게 됩니다.
이후 후야오방 서거는 그를 기억하는 대학생들을 모아 이러한 집회를 정치적 시위로 변하게 합니다. 시민들의 시위는 계속되었고 결국 탱크가 시위대를 가차없이 밀어버리며 인민해방군은 인민을 향해 총을 난사하게 됩니다. 이처럼 중국은 직접 자신의 손에 피를 묻혔기 때문에 사건을 가급적 거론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역사적인 사건으로 언급할 때에는 천구백팔십구 년 정치사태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 사건으로 인해 중국은 관료라는 말을 예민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언어 습관대로 중국 관료들이라고 말하면 중국 관리들은 불쾌할 수도 있다고 하니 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되도록이면 톈안먼 사건의 언급을 피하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중화모욕. 보통 우리는 중국인이라는 말을 들으면 변발을 하고 있으며 수염이 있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상상합니다. 하지만 중국의 입장으로서는 변발을 하고 있다는 모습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굴욕적이라고 합니다. 뒷머리만 남겨 따내는 헤어스타일은 나름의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늘 말을 타고 전쟁하는 유목민족에게는 앞머리가 거추장스럽고 물도 부족해서 머리를 자주 감기 힘들어 뒷머리만 남겨놓았다는 설이 있습니다. 또한 한족들은 원래 변발을 하지 않았지만 청나라를 세운 만주족에 의해 강제로 시행된 모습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변발을 실행할 때에는 이에 저항해서 죽은 사람들도 꽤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그림을 통해 중국의 이미지를 쉽게 전달하여 상황을 이해하기 편리하지만 중국과 대화를 할 때에는 상대의 문화에 대해 이해가 부족한 것으로 간주될 수 있다고 합니다. 농민공, 민주주의, 그리고 문화 통제 등등 많은 종류의 이야기들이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러한 것들에 관심이 많고 궁금하다면 이 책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중국에 다가가기 전에는 중국의 문화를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